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어떻게 하고 싶으셔서 오셨을까요?
저 좀 멋져지고 싶어서요.
멋져지고 싶어서요? 어떤 머리 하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은 지금 없으시고요.
뭘 알아야지 이게 말씀을 드리는데 거의 그때 상태라서.
손질을 좀 할 수 있게 좀 펌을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펌을 하려고 보니까 머리가 좀 M자가 있고 이렇게 머리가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신 거죠. 유분이 많기 때문에 자꾸 여드름도 생기는 거고, 베갯잎도 좀 깔끔하게 바꿔주셨으면 좋겠고, 샴푸도 유분을 잘 세정하실 수 있는 그런 샴푸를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유분 때문에 탈모가 많이 생기는 거거든요. 턱선이 뾰족하고 여기가 광대가 좀 있죠. 그래서 여기 선이 동그래지지 않는 커트를 할 거예요. 여기가 너무 커 보이는 거를 조금 중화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관자가 또 죽어 있으니까 그거는 파마를 하면서 제가 조금 여기 살려보도록 하겠어요. 네, 뒤에 사진 한 번만 찍어보실까요? 여기 가마를 기준으로부터 여기까지 쭉 일직선으로 딱 나오니까 어때요?
네, 약간 밋밋한 느낌? 네, 더 길어 보이는?
그리고 길어 보이고 목은 짧아 보이죠? 목이 길어 보이게 커트를 제가 할 거예요. 옆에 라인도 또 맞춰드려야 되니까 옆에 길이랑 뒤에 길이랑 밸런스를 맞춰서 커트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남자분들은 여기가 슬림해져야 된다 이런 걸 잘 모르시고
근데 슬림 하기 위해서 다운펌을 하시는 거잖아요.
제가 그 회원분들께 그렇게 다운펌 강조를 해드려도 진짜 안 하시는데 이번에 좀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선이 조금 어때요?
신기하다. 벌써 뭔가 예뻐졌지? 이게 뒤통수가 진짜 중요하네.
네네, 맞아요. 파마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여기 이렇게 떠 있잖아요. 그죠? 어, 네. 그러면 여기 파마 말면 얘가 더 뜨겠죠? 그래서 그냥 두상에 맞게 여기만 말 거예요. 머리가 흐르는 방향을 잘 살펴야 되고, M자 쪽에는 숱도 별로 없고 볼륨이 너무 깔아앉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볼륨 업해서 기본으로 딱 말 거예요. 그리고 다운펌도 근데 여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두는 공간이고, 근데 여기가 이제 붙어야죠. 근데 중요한 거는 모발에 맞게, 결에 맞게, 그 사람 이미지에 맞게, 그리고 그 사람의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는지를 좀 잘 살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메이크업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소개팅 하기 전에?
소개팅 성공하셨나요?
아니요.
어떤 이유 때문에 안 되신 것 같으세요?
좀 대화가 잘 안 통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커트를 예쁘게 하고 오셔가지고 한번 닦아내고 드릴게요. 대칭이 살짝 안 맞고 끝에 부분이 살짝 흐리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조금 맞춰드릴 거예요. 눈썹이 약간 안쪽으로 되어 있으셔서 뭔가 조금 몰린 듯한 느낌이 살짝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일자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르고 빗고 자르고 빗고 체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눈썹 앞머리 쪽은 여기 끝에 잘랐던 부분하고 대칭이 맞도록 눈썹 한번 들어 올려 보시겠어요? 하면은 눈썹 산이 대충 어느 쪽으로 올라가는지 먼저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 부분을 잘라주시면 돼요. 둥근 부분을 살짝 앞머리 산 앞까지 한번 잘라주시고 빗어주시고 눈 한번 떠보시고 이렇게 체킹하시면 눈썹 모양이 벌써 달라졌어요. 사이사이 보시면 눈썹이 비어있는 데도 많은데 이거를 계속 빗어주시면서 눈썹을 밑으로 채워주시면 돼요. 눈썹 정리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빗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제 추워지잖아요. 근데 추워져도 저는 삼백육십 일 꼬박꼬박 고객님께 발라드리는 게 선크림이거든요. 보통 남자분들이 컨실러 하시는 거를 되게 어려워하시는데 이런 컨실러를 섞어서 수염 위에, 이 풀기가 도는 수염 위에 올리시면 잘 가려지시거든요. 이 정도만 가려도 너무 깔끔하시네요.
네, 어, 너무 좋은데요?
머리를 내리시면 제일 유분이 많이 도는 곳이 여기 눈썹 부분이어서 이쪽도 조금 파우더로 눌러서 잡아주시고, 눈썹을 그릴 때는 눈을 뜬 상태에서 그리셔야 좀 더 모양이 잘 잡혀요. 약간 사선 방향으로 여기. 그다음에 좀 비어있는 부분, 이런 부분. 너무 진한 쉐딩을 하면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런 콧볼 같은 데나 이렇게 살이 올라오는 부분만 살짝만 잡아주시고, 관자놀이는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쪽 부위는 거의 하지 않고 바깥쪽과 이 얼굴 안쪽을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만 쉐딩해주시면, 입술까지 발라주시면 이렇게 전체적인 밸런스를 봤을 때 약간 눈썹이 내 손가락보다 두껍다 하시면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드라이 팁 같은 거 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머리를 털면서 말리시기 때문에 드라이보다는 아니면 이렇게 왁스로 만지는 느낌을 소개를 해주는 게 어떨까요?
어쩜 좋아. 오늘 진짜 사진 천장 찍으셔야겠다.
어디 안 가세요?
아, 어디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디 갈까요?
아, <laughs> 어디든.
요즘 핫한 곳은 이태원?
이태원.
이태원?
<laughs> 역시.
이태원 let's go.
Let's go 이태원.